경상북도는 이십일일 대전에서 산림청 및 네 개 광역시도와 장거리 트레일인 동서트레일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동서트레일은 경북 울진에서 충남 태안군까지 팔백사십구 킬로미터의 동해에서 서해까지 한반도를 횡단하는 숲길이며 울진 금강소나무림과 태안 안면 소나무림을 연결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트레일 경북 구간은 이백칠십오 킬로미터로 전체 구간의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해 대상 시도에서 가장 긴 구간이며 국유림 비율이 높아 산림청과의 협업이 필수적입니다. 이번 트레일은 국민의 백패킹 수요를 반영해 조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경북 구간은 금강소나무 숲길, 낙동정맥 트레일, 외시버선길, 속리산둘레길 등 기존 숲길과 중첩되는 구간이 있어 시너지 효과도 기대됩니다. 또 동쪽 시작점의 상징성이 있고 해안 경관이 수려한 울진 망양정 구간은 기업의 사회적 참여 기금이 투입되며 이달 이십팔일 첫 삽을 뜨는 착수 행사도 이곳에서 가질 예정입니다. 강성조 경북도 행정부지사는 정부와 시도가 함께 추진하는 동서트레일은 주변 산림자원과 연계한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으로 국민의 산림복지 향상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도 기대할 수 있는 매우 가치 있는 숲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